감사합니다. 영적인 열매를 맺는 감사. 그리고 특별히 본문은 예수님 때문에 생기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본문, 특별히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이 말씀은 구약에 있는 미가서 칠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에 있는 미가 선지자는 종말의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나님이 세운 가정이 무너진다. 하나님이 세운 가정이 무너지고 엄마, 아빠, 또 그 자녀들이 서로 간에 다투고 분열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질 것이다. 그런 말씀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에는 이스라엘이 멸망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때가 올 것인데, 그런 일들은 바로 너희들이 서로 분열하고 다투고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자기 이익대로 살다가 결국 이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다. 이제 그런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그 말씀이 오늘 마태복음 십 장에는 예수님께서 똑같이 인용을 하셨는데, 근데 좀 이게 좀 다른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의 종말이 앞당겨지고, 그러니까 무너질 것들은 무너져 버리고 빨리 사라질 것들은 빨리 사라지게 만드시고 새로운 기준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되는 그의 나라가 시작됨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을 든 것은 자기가 옴으로 인해서 이러이러한 불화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내가 바로 새로운 기준이다 이거예요. 앞으로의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기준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만 하며, 또 이 일을 할 때에 너희들이 자기 목숨을 아까워하여 두려워하여 피한다면 오히려 그 목숨을 잃을 것이요, 너희들이 나로 말미암아 힘을 얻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단해서 나간다면 아마도 너희들은 죽지 않고 살게 될 것이다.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가 된다는 것은 분명 혈육의 혈연, 혈연을 넘어서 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안에서의 한 가족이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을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권속, 하나님 나라의 권속, 넓은 의미의 가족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야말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일은 개인의 종말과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시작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난다는 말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죽고 지금까지 나를 사로잡았던 학연, 지연 이런 것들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 안에서의 한 자녀로서의 새로운 정체성으로, 한 성령님으로 하나의 가족이 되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자녀의 삶들은 분명 주님 안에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삶과 사람들과 세상을 보는 아주 다른 시선을 선물한다 이거죠. 시작한다 이 말이에요. 이는 삶을 대하는 태도의 전적인 변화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한번 이 전적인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가족에 대한 태도나 상대방을 대한 태도가 이렇게 바뀔 수 있겠구나라고 한번 한 예화를 통해서 제가 증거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한 믿음의 가정이 있었습니다. 대대로 이백 년 전에 청교도의 신앙을 따라서 미국 땅에 정착한, 처음에는 노동자로 시작했지만 나중에는 중산층으로 성장한 그런 든든한 믿음의 가정이 있었습니다. 그 집의 가장인 아버지는 항상 모범이 되셨죠. 마을의 한 장로교회 다니셨는데 매우 훌륭하셨고 또 그 교회에서도 중요한 직분을 맡아서 일을 하셨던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아버지가 갑자기 나이가 팔십이 넘어서면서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되었어요. 이유는 알지 못합니다. 갑자기 알코올 중독에 빠지게 된 거죠. 그러자 그 카운티, 그 마을에 있는 사람들은 수군거립니다. 저 장로가 믿음을 잃어버렸구나. 잘 지내다가 갑자기 믿음을 잃어버렸구나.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이 이야기는 다른 지역에 살고 있는 아들의 귀에까지 들려지게 됩니다. 아들은 변호사로 두 아들을 둔 아버지였어요. 아들은 그 소식을 듣고 귀까지 빨개지는 부끄러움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갑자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자기가 부끄러워지는 거예요. 믿음의 가문에, 우리 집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또 나의 아이들에게 내 아버지의 죽음을 뭐라고 말해줘야 되는가? 술에 빠져서 믿음을 버린 못난 할아버지라고 말해줘야 되는가? 귀가 빨개지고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아들은 직장을 잠시 쉬고 아버지를 보살피기 위해서 고향 땅으로 내려왔습니다. 대단하죠.
아들은 보자마자 화가 나서 아버지에게 화를 냅니다. 곳곳에 버려진 빈병과 술병을 집어던지고 아버지 앞에서 그런 모욕적인 행동을 하였죠. 또 술마귀를 떨어뜨려야 된다고 심령 부흥 집회를 가정에서 벌이려고까지 했습니다. 이것은 다 아버지는 신실하시고 이런 적이 없는 분인데 이건 분명히 마귀가 붙어서 그렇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부흥사를 불러서 마귀를 떠나보내야 된다. 그러려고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아버지를 오랫동안 봐왔던 담임 목사님의 만류로 집회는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러자 목사님을 향해 아들은 말합니다. 저도 자녀가 있지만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자로 죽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겠습니다. 장례식 때 내 자녀들이 할아버지가 술병으로 죽었다는 소식을 어떻게 듣게 하겠어요? 저는 부끄러워서 살 수가 없습니다. 저는 창피해서 참을 수가 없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이 가정은 아버지의 무절제로 분열과 종말을 경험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단순히 겉으로 보기에는 아버지의 무절제함으로 그동안의 믿음의 가문으로 이백 년 동안 이어져 왔던 그 가문의 뿌리를, 정체성을 한 번에 흔들어 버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마도 여러분이 이 아들이라면 비슷한 반응을 보이지 않겠어요? 신실했던 나의 가족인 누군가가 또는 목사님이, 장로님이, 권사님이 어느 날 갑자기 믿음을 버린 듯이 행동한다면 누구나 이 아들처럼 고민하지 않겠어요? 하지만 목사님은 아들 혹은 여러분의 눈을 깊이 바라보며 이렇게 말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아버지를 매우 많이 닮아 있군요. 성실하고 단 한 번도 하나님을 배신한 적이 없을 것 같아요. 그러자 아들은 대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희 아버지도 그랬지만 저도 하나님을 존경하고 존중하고 저 역시도 아버지처럼 그렇게 훌륭하게 살고 싶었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더 가까이 다가가서 아들의 눈을 바라보며 말합니다. 그런데 당신도 나이를 먹습니다. 당신의 아버지도 당신처럼 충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겨울 앞에 인간은 무력해집니다. 이런 아버지를 감시자 같은 아들이 아니라 오히려 그분에게서 사랑을 배우는 것이 모두가 부끄럽지 않은 길이 되지 않을까요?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들은 말합니다. 사랑을 배우다니요. 이제는 저런 아버지에게 무슨 사랑을 배울 수 있다는 말입니까? 아들은 눈앞에 약해져 버린 아버지에게서 도무지 배울 것이 생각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삼십팔 절에 예수님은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이 아들에게 십자가는 무엇일까요? 어찌 보면 아버지를 통해서 이 아들 역시 자기 십자가를 대면할 기회가 생긴 것이 아닐까요? 상대방을 향한 미움과 상대방을 향한 평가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은 그런 상대방을 통해서 내 자신의 십자가를 발견할 필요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기 십자가, 이것은 매우 쉽지 않은 자기 대면의 결과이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자기 입장과 생각을 만들어 왔던 경험, 환경, 학연, 지연, 혈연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예수님의 관점에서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새로운 기준이 되신 예수님의 관점으로 인생을 다시 시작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예수님이 저 아들에게 너의 십자가가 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요? 그건 아마도 아버지를 있는 대로 바라보고 존중하는 일일 것입니다. 한번 옆에 분에게, 뒤에 분에게 말하겠습니다. 당신을 있는 대로 존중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당신을 있는 대로 존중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말하, 말하신다고요? 너 있는 대로 사랑하고 존중한다 이거예요. 목적이 있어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는. 자기 입장이라는 도덕과 신앙적인 감시자가 작동하고 있는 사람에게, 그 아들에게 아버지를 있는 대로 인정하는 일은 쉬울까요? 이러면 지옥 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목사가 아니야, 장로가 아니야, 권사가 아니야, 성도가 아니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라고 자기 마음속에 날마다 외치고 있는 그 감시자로 살고 있는 그 아들이 자기 자신도 분명히 그렇게 괴롭히고 있을 거거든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그 사람은 사이코패스입니다. 날마다 그런 식으로 괴롭히고 있을 것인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아버지를 있는 그대로, 다른 사람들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존중하고 바라볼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가족이나 이웃을, 또 목회자나 옆에 있는 성도를 있는 대로 보는 일에 먼저 성공하고 계십니까? 그냥 생긴 대로 먼저 바라보는 일에 성공하고 계세요? 아니면 여전히 자기 경험과 이익을 위해 가족이나 이웃을, 성도를 마음껏 가위질을 하고 있습니까?
우선 누구라도 그 아버지가 중독에 빠지게 된 이유와 같은 일에서 결코 자유하지 못합니다. 여러분이라 할지라도 저라 할지라도 누구라도 그와 같은 일에서 자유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자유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결국 누군가를 위해 누군가를 향해 감시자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자기 자신이기 때문이죠. 다른 사람을 향해서 모진 소리를 하고 비평을 하고 비판하는 그 사람은 실은 자기 자신에게 늘 그렇게 말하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네가 그러고도 그런 사람이야? 왜 이런 거를 안 해? 실은 누구한테 말하는 거라고요? 자기가 자기 자신에게 평생 동안 그렇게 감시자처럼 굴고 모질게 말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정신이 제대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러한 감시자가 아니라 오히려 남이 아닌 자신을 변화시키는 보혜사 성령님의 사랑과 은혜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감시자가 아니라 여러분이 보혜사이신 성령님을 마음으로 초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따라서 자기 대면의 십자가는 고통스러워 보이지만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는 순간 우리는 큰 시선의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성령님을 의지하라는 얘기는 바로 예수님을 의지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 아들은 어떤 변화를 경험했을까요? 우선 아버지와 똑 닮은 자기 안에 감시자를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감시자가 인생의 겨울에 자신도 아버지의 뒤를 따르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요. 누구도 죄에서 자유할 수 없고 남들을 향해서 더 많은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일수록 말년이 더 쉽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왜? 평생 동안 바른 소리하고 손가락질하고 싫은 소리 했던 사람들, 사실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젊을 때부터 계속 그런 소리를 한 사람이에요. 말년이 되면 체력이 떨어집니다. 자기 생각과 마음을 절제할 수 있는 힘이 약해집니다. 그 화살이 전부 다 자기 자신에게 돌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너집니다. 그런 감시자가 인생의 겨울에 자신도 이 아들도 아버, 자기도 아버지의 뒤, 아버지와 똑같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아버지의 연약한 모습을 통해 오히려 그를 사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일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아들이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그 아들의 자녀들은 자기 아버지가 할아버지를 대하는 모습을 통해서 사람을 문제거리로 보는 것이 아니라 존중과 하나님 안에서의 사랑으로 대하는 사랑의 유산을 배우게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남겨주고 싶으세요? 여러분들의 자손들에게. 너희 할머니는, 너희 할아버지는, 너희 할머니는, 너희 할아버지는, 아버지 어머니는 이러이러 이런 사람이다. 손가락질하는 것을 가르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은 죄와 흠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인내하고 가족으로서 한 구성원으로서 너무나 좋은 분이었다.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해주셨다. 그런 사랑의 유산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그 이후로 아버지는 알코올, 알코올 중독 증세에서 아들의 극진한 보살핌으로 호전되다가 몇 년을 더 사신 후에 돌아가셨다고 그래요. 그리고 더 큰 감사할 만한 일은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장례식 날에 아들은 아버지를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부모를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그 몇 년이란 시간 동안 아들은 자기 안에 있는 감시자를 치유하고 성령님으로 가득 채우는 시간으로, 시간으로 만들었고, 누군가의 약점과 누군가가 안 되는 일로 인해서 넘어지고 힘들어하는 일을 보라, 것을 바라볼 때 오히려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인내하고 품어주는 위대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사랑을 배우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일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 때문에 벌어진 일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처음 아버지의 소식에 아들은 마치 구약의 미가 선지자의 종말과 같은 일을 경험했겠죠. 분열이 일어난 것입니다. 다툼이 일어나고요. 가족관계는 병들고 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의 조언과 자기 십자가를 대면한 이후로 아들은 오늘 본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기준 덕분에 전혀 다른 종말을 경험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경험이었습니다. 존중의 경험이었습니다. 회복의 경험이었습니다. 이 새로운 경험은 다름 아닌 그리스도를 따를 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였고, 가정이 저주가 아닌 사랑의 사랑을 유산으로 남겨줄 수 있는 기적이 아닐 수 없었던 것이죠. 지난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얼마나 많이 힘드셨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난 만큼 우리의 육신 장막은 분명 허름해지고 무너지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항상 의지, 의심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여러분들의 죄와 흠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을 반드시 구원하길 원하신다는 확신입니다. 결국 영적인 결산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만져지셔야 돼요.
내가 질병에 있건 연약하던 실수를 하건 잘못을 하던 정죄하는 수많은 감시자의 손가락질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는 그래도 내가 너를 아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아드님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남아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는 그 주님을, 주님이 걸었던 그 길을 걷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보살피시는 은혜가 마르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